사방천지가 물고기 산란장이라 일 년 열두 달 풍어를 이룬 덕분이죠. 그 중심에는 고등어가 있었습니다. 그때의 영화는 지금은 사라졌지만 아직도 그 시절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지나가던 이들의 발길도 붙잡는 욕지도만의 풍경. 바로 살아서 펄떡이는 고등어입니다.
언제 잡아온 거예요, 이거는?
저 이거는 이제 어제 아침에 잡은 거예요.
오늘?
직접 매장에서 바로 직접 잡아놓은 거예요.
아직도 고등어가 잡히긴 하나 보네요.
아직까지 고등어 조금 많이 나 안 나도 조금 서 이제 나와요.
무태서는 구경도 쉽지 않은 고등어 회를 맛볼 수 있는 곳이 이곳 욕지도죠.
고등어 회를 안 드셔보셨어요?
네, 그렇죠. 여기 안 살면 못 먹어보죠. 고등어 반찬은 좋아해도.
오십 년 전까지만 해도 욕지도 근해에서 노다지로 잡아 올렸다는 고등어.
넘어가는 거 봐라. 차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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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고등어 회는 한 번도 못 봤는데.
안 먹었어요. 아예 비린내가 안 나요.
어업기술의 발달로 이제는 다른 지역의 주도권을 빼앗겼지만 여전히 옛 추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선생님 한 개 더 먹어봐. 맛있어. 음, 맛있네. 어때, 맛이 어때? 맛있어.
욕지도는 더 이상 고등어를 잡는 섬이 아닙니다. 이제는 고등어를 키우는 섬이 됐죠. 덕분에 대도시에서 맛보는 고등어 회는 대부분 욕지도 산.
반쪽으로 다 갈지.
오늘은 일 년 가까이 키운 고등어를 무트로 내보내는 날입니다. 스트레스에 약한 고등어는 무게를 닿을 수 없어 눈대중으로 가늠해 마릿수로 거래합니다.
나가서 이제 작은 거는 조금 더 키우고요. 큰 거는 이제 상품 되는 건 나, 내보내고 그러는 거예요.
선생님, 선생님한테 얘네들 운명이 걸렸네.
예?
예? 선생님, 선생님.
운명은 크면 이제 적당히 크면은 저 덜 큰 놈들은 더 커야 되고 다 큰 놈들은 이제 팔아야 되고.
예.
우리나라에서 고등어 양식을 하는 곳은 모두 세 곳.
욕지도는 우리나라에서 고등어 양식을 처음으로 성공한 곳입니다. 이를 가능하게 한 것은 바로 자연산 고등어. 치어를 잡아와 성어로 키워내는 것이죠.
색깔이 좋아야 돼. 선명해야 물건이 싱싱한 거예요. 딱 이게 좀 색깔이 안 좋으면 고기 안 좋다고 봐야죠. 알겠습니다.
한류와 난류가 만나는 지점인 욕지도 바다는 고등어를 키우기에 최적의 환경입니다. 고등어 나들이에 덩달아 신이 난 한 녀석. 그림의 떡이라는 게 이럴 때를 두고 하는 말이겠죠. 보다 못한 주인이 큰 인심 썼습니다. 하지만 분에 넘치는 행운이 가끔은 부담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욕지도 고등어 양식의 역사를 함께한 이가 있습니다. 스무 살 무렵부터 고등어잡이 배를 탔던 강영민 씨는 이제 고등어를 키우는 사람이 됐습니다.
잘 먹어야 살도 찌고 돈을 벌 수가 있고 그래 기분이 좋지. 그거 자식도 잘 먹어야 기분 좋고 우리 고등어도 잘 먹어야 기분이 좋습니다.
고등어 덕분에 불야성을 이루던 때를 그는 어제 일처럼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조그마한 섬에 먹을 것도 없고 논도 없고 그랬는데 사람이 한 만 명 정도 여기 살러 오게 된 동기는 그때 당시 이 고등어를 잡고 그 배들이 와서 고등어를 풀고 하면서 왕래 거리 소문이 나가지고 돈이 개가물로 된다는 소문까지 옛날에 들어가지고 각처에서 고성, 삼천포, 남해, 통영 사람들이 에, 먹고 살기 힘드니까 욕지로 와가지고 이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그때 에, 산 시절이 있었습니다.
욕지도는 일제강점기 경상도 제일의 어업 전진기지로 개발됐습니다. 당시 고기 따라 모여든 배들은 항구를 가득 메웠고 시시때때로 파시가 열렸습니다. 파시가 열리던 자부마을 일대는 넘쳐나는 돈과 들고 나는 상인들로 북새통을 이뤘습니다. 자부마을 안악들은 아직도 그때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화려했던 시절은 고스란히 음식 문화로 남았죠.
예, 고등어를 지금은 날로 이렇게 먹지만은 그전에는 이렇게 전부 다 회무침을 해가지고 보통 집에서는 먹었어요.
고등어가 흔하다 보니 갖가지 요리법이 발달했습니다. 고등어는 기름기가 많아 그냥 회로 먹기보다는 갖은 채소에 새콤달콤한 양념과 함께 버무려 고등어 회무침으로 주로 먹었습니다. 회를 떠낸 고등어도 알뜰하게 이용했죠.
추탕. 이거를 삶아가지고 네. 이게 이렇게 매일 푹 삶아가지고 네. 이렇게 걸려야 되거든요. 걸러가지고 네. 이제 빼는 이제 빼대로 추려내고 네. 이제 고기 살하고 그 한 그 국물에다가 이제 끓으면 어. 이제 이런 양념을 여모 고춧가루하고 여러 가지로 여모 저 저 그거 미꾸라지 추탕처럼 되거든.
축났던 원기를 보충해 주었다는 자부마을 사람들만의 보양식 고등어 어탕. 고사리며 파를 듬뿍 넣어 얼큰하게 끓여낸 어탕 한 그릇이면 한겨울 추위도 물리칠 수 있었다죠.
여기는 민물고기가 안 나기 때문에 저 도시처럼 뭐 여러 가지로 가지고 해 먹을 수가 없으니까 이제 고등어가 기름기도 많고 하니까.
얘네 이제 바닥 푸짐하게 떠보소.
그 시절 어머니들은 고등어 어탕 끓여 자식들 입에 넣어주는 것이 큰 기쁨이었습니다. 어머니가 끓여준 어탕을 먹던 소녀들은 이제 세월이 흘러 그 어머니보다 더 나이를 많이 먹었습니다.
자, 복지하고 자.
어렸을 때도 고등어탕 많이 드셨을 거 아니에요?
예.
어렸을 때도 묵은 그 맛하고 오늘 이 맛하고는 천지차네.
어렸을 때가 더 맛있잖아요, 어머니.
원래 먹어본 사람이 이런 거 잘 먹거든.
그때는 어려서 이 맛을 제대로 몰랐는데 이제 세월이 이제 흐르다 보니까나 이것도 맛도 다 알겠고 그래서 참 그때부터 훨씬 맛있어.
먹어본 사람이.
고등어가 많다 보니 고등어와 관련된 욕지도만의 문화도 있습니다.
이 고등어가 많이 나니까 이 웬만한 집들에는 이 고등어로 해가지고 도가지다가도 간을 하는 게라. 간독이 없는 집은. 그리고 기름통 큰 거 있는 이런 데도 해가지고 이제 그대 뭐 마산을 싣고 가는 거라. 그러면 일 년 열두 달 먹을 양식을 사가 오는 거라. 고등어를 팔아가지고. 예, 그래 옛날에는 그리 다 지냈어요.
마을 사람 삼분의 일은 집 뒷마당에 가지고 있었다는 간독.
요 조금 가면은 간독이 있어요. 그래 간독을 우리가 보여드리긴게나 그 했어. 자, 그 있어. 바로 여기가 바로 여기가 간독이거든. 여기가.
아.
자, 여기가 간독입니다. 여기가. 고기 절간 고기 간해갖고 담는다 그래서 간독이라 하거든요. 그래.
이제는 거의 사라져 욕지도 내에서도 딱 하나 남아 있습니다.
내 키 두 배 정도, 두 배가 넘는다고 봐야죠. 제, 제, 제 키가 내 키가 백오십 좀 더 넘으니까 백오십칠 정도 되니까 삼 미터 오십이니까.
그리까지는 안 됐긴데. 음, 삼 미터 그래도.
쉽게 상하는 고등어를 보관하기 위한 시설 간독. 손질해서 반으로 가른 고등어를 염장해 간독에 켜켜이 쌓아두면 오래 두어도 상하지 않았죠.
옛날에 야, 그 야시장이라고 밤시장이 생겼거든. 그러면 건착 그 배사람들이 이제 고기를 가지고 가에서 육로로 내, 내려오는 거라. 내려와가지고 이제 야채도 바꿔 올라가고 고구마도 바꿔 올라가고 이제 그렇게 해갖고 이제 그 사람들은 또 그 나름대로 팔아갖고 또 그 여기 쓰고 먹고 살고 옛날에 다 그랬어요.
시절이 바뀌어 욕지도 고등어는 이제 활어차에 실려 무트로 나갑니다.
예, 여기서 저 철선 타고 어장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아, 우리 그 어저께 작업했던 그 어장에다 배를 접안시키고 거기서 이제 물건을 상차해서 그리고 이제 가는 거죠.
어제 골라두었던 고등어가 활어차에 실립니다. 환경이 조금만 변해도 쉽게 죽어버리는 고등어.
때문에 최대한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옮기는 것이 관건입니다. 함께 일하는 사람들의 호흡이 무엇보다 중요하죠. 시절 따라 풍경도 바뀌었습니다. 욕지도 사람들에게 돈을 불러다 주었던 고등어는 이제 풍요로웠던 과거를 기억하게 하는 타임머신이 됐습니다.